오늘은 위헬프가 꽃동네 학교로 찾아갔습니다. 학교 생활 중 만에 하나 맞닥뜨릴 수도 있는 학교 폭력의 상황을 연극으로 함께 경험할 수 있는데요. 학교 폭력을 당한 친구가 느낄 아픔을 공감해보고 절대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서로 생각하고 배워가는 시간입니다.
직접 경험해 보는 게 아이들한테 제일 좋은 체험인 것 같아요. 그동안 교육이 동영상으로 이루어져서 아이들이 직접 느끼는 게 없었는데 이번에 연극을 통해서 아이들이 직접 경험을 하니까 많이 느꼈을 것 같아요. 이런 기회가 저희 특수학교나 다른 학교에도 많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꽃동네 학교의 학생들이 학교 폭력 예방을 위한 체험 연극에 참여해보았는데요. 직접 참여하는 연극 교육으로 학교 폭력이 일어났을 때 우리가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지, 앞으로 학교 폭력을 예방하기 위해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해야 하는지를 몸소 배울 수 있었습니다.
사랑이 넘치는 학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상처를 주는 친구들이 있었던 것보다는 친구들의 마음을 사랑으로 넘치게 만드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학교 폭력이 없는 깨끗하고 좋은 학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사실 저희 학교에도 체험학습은 많이 하거든요. 원예라든지 만들기라든지. 그런데 학교폭력 예방교육에 관한 이런 체험 연극이라든지 이런 거는 실제로는 처음이었거든요. 오늘 교육 정말 우리 친구들이 몸으로 직접 받아들인 것 같아서 오랫동안 생생하게 기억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정말 좋았고요. 그리고 또 앞으로도 이런 기회가 많이 있어서 학교폭력 예방교육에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체험 연극을 통해 배운 학교 폭력 예방 교육. 꽃동네 학교 학생들이 학교 폭력 없이 행복한 학교 생활을 하며 더 멋진 미래를 꿈꿀 수 있기를 응원합니다.